인근 부동산 가서 저 전원주택 좀 살려고 하는데 저기 한 3억 안쪽으로 어떻게 좀 없을까요? 그러면 아우, 3억 안쪽은 옛날 집밖에 없는데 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얘는 작년 3월이 준공됐어. 새 집이야. 아무도 안 살았던 거야. 그래서 제가 좀 의아하게 봤던 게 뭐냐면, 아무도 안 살았던 거면 보통은 유치권 같은 게 붙어요. 근데 유치권도 아무것도 안 붙었어. 그리고 안에도 다 비어 있어. 명도 할 것도 없어.
오늘은 전원주택을 경매로 취득할 때 반드시 살펴봐야 할 핵심 포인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준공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지, 등기부상 주의해야 할 권리는 없는지 등 보이지 않는 리스크를 정확히 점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전원주택을 안전하고 합리적으로 취득하는 방법이 분명해지실 겁니다.
세컨하우스 관심 없으시죠? 관심은 있지만 내 미래에 투자를 하고 싶다. 이제 세컨하우스는 진짜 이거는 주말에 가서 쉬고 오는 데잖아요. 고기도 꺼먹고 그 다음에 모닥불 피워서 불멍도 좀 하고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미래를 대비한다기보다 현재에 충실하고자 하는 거지. 이거 갖고 있어봐야 미래의 가치가 3억, 4억 간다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사진만 봤을 때는 좋잖아요. 어우, 좋잖아. 근데 실제로 여기 현장에 가면 24년도, 그러니까 작년 11월, 12월 이때 찍은 거잖아요. 근데 이게 1년 사이에 풀이 많이 자랐어. 물론 지금은 이제 죽었겠죠. 죽어서 이제 진입은 가능하겠다. 근데 저희가 8월 달에 갔잖아요. 8월 말에. 8월 말에 갔을 때는 진입을 하려고 해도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근데 그때는 가격이 2억 2천이었어. 근데 2억 2천이면 야, 이거 애매한데? 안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했는데 이게 한 번 더 떨어져가지고 1억 5,400까지 됐다가 한 번 변경되고 다음 주 29일 날 1억 5,400에 진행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봤을 때는 너무 커. 이게 건물이 29평이야. 너무 커. 땅이 이제 도로가 27평이고요. 지금 땅이 169평. 크죠, 엄청. 그리고 1층이 15.9평, 2층이 13평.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운만 좋으면 최저가 수준에서 받지 않을까 싶어요. 운 좋으면. 그러면 1억 5천이면, 근데 이게 주택이라는 게 좀 이제 단점이야. 왜냐면 요즘 사람들은 주택수를 늘리는 거를 되게 좀 부담스러워 하잖아. 그게 주택이라는 게 조금 단점. 근데 제가 아는 분도 그냥 이렇게 세컨하우스 한 1억 좀 전후로 되는 거 1억 조금 넘어도 괜찮으니까 좀 그런 거 없어요? 경매로 안 나와요? 이거 항상 물어봐요. 이게 나왔잖아, 이렇게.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번영로 있죠. 네, 번영로 타고 쭉 올라가면 여기 이제 길이 뚫려가지고 여기 가는데 금방 가거든요. 여기 소우리에 이제 교차로가 있는데 교차로 지나서 이 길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돼. 이렇게.
그럼 여기 하늘빛 아파트 바로 옆에 전원주택 단지를 이렇게 조성해 놨는데, 지금 옆에는 건물 짓다가 이제 망했고, 여기는 그래도 건물이 한 5채, 6채, 뭐 7채 이 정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다 안 사니까 이제 무서운 거고, 결국 이러한 집들도 경매를 나오든 아니면 일반 매매가 되든 일반 매매 될 거거든. 지금 이제 경매 나온 게 이 집 하나랑, 이 집, 괜찮죠? 이 집 하나랑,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이 집 하나. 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만 그래도 만약 경매 받고 여기 사람들도 뭐 일반 매매가 되든 아니면 뭐 나중에 또 경매로 누가 취득을 해가지고 어쨌거나 누가 들어올 거잖아요. 들어오면 안 무섭다니까요. 미래 가치를 봤을 때도 여기 밑으로 있잖아요. 밑으로 여기 다 산이잖아. 여기에 뭐가 들어서냐면 선거 이제 소구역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도시개발 사업이 이렇게 일어나요. 네, 도시개발 사업이 크게 일어나요, 여기에. 거기 바로 맞은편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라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지금 만약에 운 좋게 최저가에 받잖아요. 근데 아까 그랬잖아. 지금은 돈이 없어서 미래를 준비해야 돼. 이거 미래 준비할 수 있다니까. 만약에 최저가로 받으면. 여기 이거 다 들어설 때쯤 되면은 여기에 있잖아요. 땅값이 지금보다 훨씬 많이 오르죠. 지금은 별 볼 일 없어. 지금 여기 가서 봐봐야 다 뭐예요? 다 300개 안 보여. 근데 여기가 5년 안에는 여기가 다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이 될 거거든요. 네, 5년 안에는 돼. 물론 더 빨리 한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한 5년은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1억 5천 원대 받았다고 하면 인근 부동산 가서 저 전원주택 좀 살려고 하는데 저기 한 3억 안쪽으로 어떻게 좀 없을까요? 그러면 아우, 3억 안쪽은 옛날 집밖에 없는데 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얘는 작년 3월이 준공됐어. 새 집이야. 아무도 안 살았던 거야. 그래서 제가 좀 의아하게 봤던 게 뭐냐면 아무도 안 살았던 거면 보통은 유치권 같은 게 붙어요. 근데 유치권도 아무것도 안 붙었어. 그리고 안에도 다 비어 있어. 명도 할 것도 없어. 제가 설명드리면 다 하고 싶죠. 예. <laughs> 대신에 수리할 게 조금 있어요. 수리. 요거 이제 이건데요. 이거 지금 상황이 이래. 가보잖아요. 이게 아카시아가 어떻게 1년 새에 이렇게 많이 자라가지고, 잡초도 엄청 자라가지고요. 이거 아까 길, 이 road view로 봤을 때는 지금 이게 25년 4월이에요. 깔끔하잖아요. 아무것도 없고 깔끔하죠. 근데 이게 지금 이게 8월에 간 거야, 이게. 지금 잡초들이 엄청 자라서 길을 막고 있다니까, 이게. 이거 봐요. 아카시아 나무도 이렇게 많이 자라있어. 예. 근데 본 건물은 어쨌거나 깔끔해요. 아, 이게 내부예요, 내부. 내부인데 제가 봤을 때는 얘들도 아마 제 생각에는 상태가 이렇지 않을까라고 좀 추정하고 있어. 여기 안에 내부는 사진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낙찰된 거 내부가 누구한테 받았어. 네. <laughs> 이 받은 걸 봤더니 안에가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아요. 물론 요건 이 뭐 싱크대 이런 거는 뭐 제가 봤을 때 청소하면 되는데 이 밑에 보세요. 이게 이거 보면 이 바닥 이런 데들이 다 떴어.
이거서 바닥이 이거 봐. 그죠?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을 여기다 하려고 했었나 봐요. 이게 배관공사까지 하고는 여기는 껴놓진 않았어. 네. 아니면 껴놨는데 빼갔을 수도 있고. <laughs> 네. 경매 나왔는데 이거 뭐 떼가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화장실도 지금 완공이 되지는 않았어. 변기까지 있는데 뭐 세면기라든지 뭐 샤워 이런 것들은 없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누수가 좀 있어서 이렇게 다 이렇게 곰팡이가 됐어요. 나무들이 다 썩었어요, 2층. 근데 이거 이 썩은 거는 완전 썩어서 막 문드러진 건 아니고, 이거 썩은 거 있잖아요. 좀 청소한 다음에 다시 또 칠하면 돼. 칠하면 또 괜찮아져. 아니면 칠하고 위에 좀 필름 시공을 좀 하고, 네, 그렇게 하면 괜찮아져요. 그러니까 하려면 다 할 수 있어. 아, 이거 낙찰받은 사람도 이거 안 들어가 봤겠냐고. 다 보고 자기도 인테리어 한 2, 3천 해야지 생각하고 들어간 거니까 일단 그 정도는 감안을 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2층은 또 아예 없어. 그래서 공사를 조금 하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해서 이걸 입찰을 한다 쳐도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다. 명도할 것도 문제 없고.
인테리어 비용은 얼마나 들어갈까요?
어떻게 인테리어의 퀄리티를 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그냥 딱 사람만 살 수 있을 정도로. 그럼 2, 3천도 필요 없죠. 1,000만 원만 돼도 되죠. 네. 그냥 사람만 살 수 있을 정도로 한다고 하면.
사람이 한 번도 거주를 하지 않았는데 수도는 괜찮을까요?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준공이 났잖아요. 어쨌거나. 준공이 났다라는 거는 그런 수도, 배수 이런 게 다 준공 필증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건 나온다고 봐야죠. 대신에 그런 건 있을 수 있어. 여기가 또 상수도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지하수가 들어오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럼 지하수 우물이 있거든요. 관정. 네, 그럼 그 관정을 이런 데는 각 집마다 다 뚫는 게 아니라 하나만 뚫어서 그거를 다 이렇게 분배하는 구조로 보통 가요. 그거일 수도 있는데 이건 다시 한번 가서 확인을 해봐야 돼. 그러면 뭘 확인하냐? 여기 바닥에 있잖아요. 바닥에 맨홀 뚜껑들을 봐야 돼. 그래서 맨홀 뚜껑을 보면 뭐가 다 있냐면 뭐 전기, 뭐 오수, 우수 이런 것들이 있어. 근데 거기에 뭐가 있어? 상수도 있으면 이제 상수도가 들어오는 거지. 아니면은 여기 가가지고 여기 바닥 주변에를 보면은 이제 그 파란 뚜껑 있죠. 상수도 뚜껑. 그 계량기 보는, 예, 그거 보면 또 나와 있어요. 그럼 그게 상수도가 들어가 있는지 지하수가 들어가 있는지. 근데 만약에 뭐 지하수인데 만약에 그쪽 메인으로 하는 데를 막아버렸다. 그러면 뚫으면 돼. 지하수도 파면 돼요. 비용 조금 들어가. 얼마 많이 안 들어가요. 지금 이제 2개 남은 거죠. 그러니까 총 3개가 나왔었는데 하나는 매각이 됐고 총 2개. 하나면은 이게 어떻게 하다 보면은 좀 높게 낙찰될 수 있는데 2개니까 이게 분산이 되잖아요. 그래서 운 좋으면 단독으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운 좋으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얘는 조금 더 낙찰자가 몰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앞에를 조금 그래도 그 징크 이렇게 좀 해놨어요. 앞에를. 그래서 좀 더 좋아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뭐 안에 이렇게 뭐 보진 못했지만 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얘가 1층에서 보면 보이거든요. 여기 있죠? 가가지고 보면 내부가 보여. 그래서 아, 수리를 좀 어느 정도 해야겠다 안 해야겠다는 좀 그 판단이 쓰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뭐 수리 많이 해봐야 뭐야. 아까 그런 시스템 에어컨 어차피 그 에어컨을 해야 되고, 바닥 뭐 그 뜯어내고 장판 깔면 되는 거고, 도배야 뭐 다시 하면 되고. 그 누수는 제가 봤을 때 누수라기보다 이걸 계속 좀 막아놔서 그냥 습기 찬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이제 봐야 될 거는 이제 하나가 있어. 뭐가 있냐면, 이제 토지 등기부에 보면 인수해야 될 게 있어요. 지상권. 근데 이걸 보면 지상권자가 누구야? 충주 효성 신협이죠. 그럼 이 지상권이라는 건 뭐죠? 지상에 대한 권리를 충주 신협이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건물 지었는데 지상권 갖고 있어. 그러면 네?
내 집이 아닌.
내 집이 아닌 거야? 아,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토지 등기부를 이제 두 개를 다 열람해 봐야 돼. 왜 그러냐면 이게 보면 도로가 있고 본 건물이 있는 땅이 있잖아요. 근데 이 지금 여기에 인수해야 될 거는 토지 등기를 한번 보자고요. 이게 집합 건물이 아닌 거는 토지 건물 등기가 두 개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토지 등기, 건물 등기 같이 봐야 돼요. 그래서 보면은 도로의 지번은 이거야. 231-25. 그러면 이게 231-25죠. 도로에 대한 거야. 그러면 이걸 쭉 내리잖아요. 요약을 보니까 이게 여러 사람이 이렇게 공유를 하고 있죠. 여러 사람이. 근데 여기 보면 을구를 봐야 돼, 을구. 야, 을구 보면 여기 지상권 있죠. 이거야, 이거. 이게 지금 지상권 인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왜 이거 지상권 설정을 할까요? 이 전원주택을 전체를 개발할 사람이 전체 토지를 사면서 토지담보대출을 받은 거예요. 근데 은행에서는 토지담보대출을 받을 때 토지주가 그냥 건물 그냥 지어버리면 은행 입장에서는 토지의 담보가치가 훼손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상권 설정을 해요. 그럼 지상권 설정을 하게 되면 토지주가 그 건축 허가를 받으러 갈 때 있잖아요. 지상권자의 동의서를 가져오라고 해. 그럼 은행이 그 건축 허가 날 때마다 동의를 해준단 말이죠. 그리고 동의를 해주고 이게 준공이 나면 건물이랑 토지를 공동담보로 잡아버려요. 그래서 이 본 건물 있는 토지 있죠. 이게 이 땅은 이게 쭉 내려서 보시면 등기부상에 지상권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그러니까 본 건물이 있는 땅은 지상권이 없어. 그러니까 이건 문제 없죠. 그럼 아까 도로에 지상권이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도로를 가는데 은행에서 야, 너 이거 지나갈 때 통행료 내.
이렇게 해요? 안 한다고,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런 하자가 되지 않아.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이게 지워지냐? 경매로 지워지진 않아, 이 권리가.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럼 나중에 일반 매매 해야 되잖아. 우리 exit 해잖아. Exit 할 때 그러면 이거 있으면 우리 좀 파는데 좀 지장 생기지 않아요? 그러고 갔죠. 근데 이거는 등기부에 어디에 찍히는 거냐면, 이 아까 우리 본 거 이거 있죠. 도로에 대한 등기부에 이렇게 찍히는 거야. 근데 도로 등기부를 이렇게 쭉 보세요. 이걸 쭉 봐봐. 이거를 보고 이 지상권 찾아낼 수 있어요? 지상권? 못 찾아내, 웬만한 사람들은. 그리고 지상권이 있는다 쳐도 내가 도로 사용하는데 무슨 상관이야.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문제가 되지가 않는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게 영찝찝해. 그러면 충주 효성신협에 전화를 해가지고요, 이것 좀 말소해 주시면 안 돼요? 하면 웬만해서는 말소해 줍니다. 이 지상권은. 자기네들은 이거 지상권 갖고 있어봐야 하등 도움이 안 되는 거거든. 그래서 웬만해서는 말소해줘. 대신에 그러면 법무사 등기비는 본인 내세요 라고 할 수는 있겠지. 근데 제가 만약에 받는다고 하면 이거 굳이 저는 말소하려고 그렇게 노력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전혀 상관없어. 그래서 이거는 어때요? 문제가 빨간색이 있지만 전혀 문제가 되는 권리가 아니다. 단지 하자라고 하면은 현장을 갔을 때 좀 을씨년스러운 거, 풀들이 많이 이게 넘어와가지고 지금 여기 4월 달 때는 괜찮잖아요. 이 정도면 깔끔한데 하잖아요. 지금 여기 풀들이 여기 다 넘어왔어요. 길로. <laughs> 길을 다 넘어왔어. 아니, 어떻게 그렇게 풀들이 잘 자라? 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안 살면 그렇게 돼. 그리고 아마도 이 지금 빈 땅들 있죠? 빈 땅들도 아마 조만간 채워질 거예요. 근데 좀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거야. 그러니까 이웃들 여기 몇 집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 네, 다섯 집이 그냥 오손도손 잘 살면 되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이와 같은 영상의 시청을 희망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